먹으려고 우리 연천 왔어요?
네?
커피 먹으려고 연천 왔어.
원래 연천이
요즘은 또 고프로 안 쓴다며.
네. 알았어?
안녕하십니까. 배에 힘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시원하고 엄청 좋다. 시원하고 좋다고. 이게 옛날 지도라서 그런가? 이상한데? <laughs> 뭐가? 아, 첫 번째로 저희는 노동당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좀 떨어져. 야, 여기 발 담그고 가도 나중에 좋겠다. 그렇지? 괜찮아? 나무가 엄청 이쁘네. 그러니까. 나무 봐봐, 나무. 옆에 왼쪽 나무. 아, <laughs> 앞만 보고 가지 말라고. 앞만 보고 가지 말고 옆에도 좀 보라고. 나무 얼마나 신기해.
아, 여름이라서 아주 개편하게. 아니, 관광보드로 가라고.
살짝 오르막, 살짝. 뒤에 차! 그렇지, 그냥 천천히. 맘 비우고 천천히. 한 발, 한 발 천천히. 세게 가지 마. 천천히 그냥.
반발, 반발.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
아, 뭐 다 됐어.
원래 그래. 비 안 와. 좀 오네. 멈출 수 없어, 이제. 다 사라졌어. 더웠으면은 진짜 힘들었겠다. 차라리 이게 낫다. 좀 더러워지고 그래도 이게 훨씬 낫다. 그치? 아, 자, 옛날에 그 우울한 군생활이 생각난다, 막. 옛날에 그 병사 때 그 이런 동네였거든. 배추 봐, 배추. 배추 아닌가? 배추 맞지? 비가 오는데 물을 준다고? 어.
저 어떠신가요? 아씨, 이것부터 나오네? 꼴찌는 쉴 시간이 없다. <laughs> 꼴찌는 원래 쉴 시간이 없다.
기아, 기아, 기아.
그냥 무겁게 해야 돼, 앞에, 지금.
바람 엄청 더워, 씨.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일부러 역풍이어서 저 앞에 나가라는 거 아니에요?
성공이었으면 좋겠다.
역풍이어서?
안 들려.
역풍이어서 앞으로 가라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든데? 아, 완전히 역풍인데, 여기 지금.
팔저려.
먼저 가세요. 저희 천천히 따라갈 테니까.
가, 가.
어차피 다 같이 만나야 되는데.
아, 그니까.
<laughs> 비 온다고.
어차피 다 만나야 되는데.
아, 또 빗방울 굵어지네.
아, 우리 다
지금 빨리 가야 된다니까. 우리 앞에 안 왔었는데.
에?
아니면 비 따라간다니까, 지금.
아니, 네, 빨리 가야 되는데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조금만 빨리 가면 비 안 올 것 같아. 앞에서 가면.
강원도 좋다. 강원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요. 거기 있어봐요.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와.
다르구나. 나는 거기를 안 해봤어. 저기서 이거 했다고 손이 좋다고.
그렇게 한 번씩 하고 또 레버도 잡았다가 아래 드랍도 잡았다가 사슬이 자꾸자꾸 바꿔줘야 돼.
나보다 높아.
여기 찍고 가, 사진?
아,
벌써 찍었다고? 우리가 백마고지를 점령했다.
잠깐만, 어떡해.
아, 자전거 버리고 왔어.
와, 자전거 따위 필요 없어.
여기 넓네. 좋네, 여기. 저 자전거
자전거 버렸구만. 야, 집에 가자. 씨, 너무 많이 걸어. 아, 저거. 아.
비 맞고 자전거 타시는 분, 저기. 비 맞고 자전거 타시는 분.
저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laughs>
창피해, 씨.
아, 우리 그냥 갔어야 되나?
아.
그 연휴여서 차가 좀 많다.
여기요?
예, 은근히 많네, 차가.
일요일보다 많은 것 같아.
저기 빵 안 해. 아우.
야.
와, 똑같아. 똑같아. 엄청 가면 있어. 나 이제 너무 좋아.
다 빠져 낙차하고, 이제 병원 실려가고,
<laughs> 라이딩 끝나, 그냥.
예. 뒤에 차!
가, 가, 가! 오, 왜? 오른쪽, 오른쪽. 서행, 미끄러져요. 은행나무길!
동해!
동해. 누구인가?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내가 됐다, 이 새끼야.
<laughs> 여길로 보시오. 오, 이게 왜 이렇게 높아? 오! 비가 왔어. 오! 오! 이거 어떻게 올라가? 와, 경사 장난 아니네.
야, 너
깜짝 놀랐네, 나. 아,
진짜 이거 무섭다면 어우, 깜짝이야, 어때?
내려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
나도 만나.
여기서 봐, 이거 클릿이다, 우리가.
찍어서.
이렇게 할게. 출발하세요, 출발.
사랑해. 안녕. 배고파.
안녕, 직탕폭포. 타고 가도 돼요. 차가 피해가야지, 뭐. 그냥 여기는 경치가 좋다. 이야, 여기 물놀이 하고 싶겠다. 물놀이 하고 싶겠어, 물놀이. 평화누리 자전거길. 이야, 이야. 여기 장난 없다. 여기 사진 찍고 갈까? 우와. 우와, 멋있다. <laughs> 어쨌거나 넘어질 뻔했네. 여주에 있는 건 비슷하네? 와, 산을 이렇게 연결하고 연결하고 했나 보다. 와, 여기 엄청 멋있다. 발도 못 왔는데, 아직. 빨리 와. 와야지, 왔는데.
뭐 먹지? 가는 길에 뭐 있었나? 편의점 가서 먹고 아예 그러면
이거 언제 이런 거 와봐.
안 올라왔으면 이거 못 보는 거야. 이 정도 비는 제주도 가야 돼.
와, 근데 이런 게 대단하다.
제주도 안 가서 없어 이거.
이제 포천! 헐! 될 거야? 갈 때는 혹시 오면은 너랑 나는 내가 차를 한 대 끌고 가야 돼. 그래갖고 반씩 나누면 힘들면은 나눠서 해주고 그렇게 해야 돼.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아. 나도 아까도 차 끌고 올까 말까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게 처음에. 그래서 힘든 사람 있으면 번갈아 가면서 태워주면 되거든. 운전을 따로따로 하면 되거든. 아, 저기 하늘다리구나. 아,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아, 근데 보고 와야지.
보고 와요.
멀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
네. 아니, 차도 많네요. 주말, 어우, 차가 되게 많네.
옛날보다 차량이 많아졌대.
아, 그래요?
길이 옛날보다 많이 좋아져가지고 그래도.
알았어, 알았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빨리 구르지 마. 빨리 구르면 또 힘드니까 천천히. 네, 천천히 걸려. 좀 밀어드릴게요.
네?
좀 밀어드릴게요.
와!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아! 와! 아, 너무 좋다!
물은 사야지.
날아가는 것 같아.
<laughs> 전기자전거, 전기자전거.
와, 진짜. 근데 무서운 것 같긴 하네.
<laughs> 아, 좋다. 아, 이거 굴삭기가 망했네. 얼마나 이거. 강가, 와, view가 좋네, view가.
간다!
한 명은 줄었지만, 아,
배터리가 오래가네요. 몇 개째요?
세 개째예요.
딱 맞겠네, 딱.
조금씩 막 줄여가지고 쓰는, 줄여가지고. 되게 멋있는 강이야, 한탄강이. 너무 멋있어. 연천 재인 폭포입니다. 아, 여기 차 이쁘다. 황화 코스모스 길? 와, 와, 미쳤다.
아, 저기 다른 길이.
우와. 와, 개 무서워. 어우. 여기도, 와, 멋있다.
여기도 물이 많이 없네.
와, 이 벽이,
물이 많이 없네. 물이 다 끊겼어요. 다 물 내려가야 되는데.
저 어떻게 들어가? 여기까지?
저기 길이 있나 봐.
좀 보려고 저기까지 내려간다고? 와,
저 뒤 내려. 이렇게 가서 내려가는 거야.
미쳤다. 어우. 여기 절벽이 장난 아니야, 절벽이. 와.
여기도 물이 많이 없네.
근데 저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와. 이쪽에서 찍으면 나와.
언니 여기.
여기서 갖고. 동영상 찍으면 캡처할 거잖아.
찍어요?
이거 해도 돼, 우리. 영상 대 사진처럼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내리마, 내리마. 여기 아닌가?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래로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잘못 왔어요.
여기 좌회전
저는 알았거든요? 저기 가시길래 저기도 있겠지 하고 그냥.
나도 있겠지. 아, 줄을 꺾을 것 같긴 한데 위에서 좌회전하는 길이 있을 것 같아서 탔는데.
여기 건널 거려네? 고향 온 거 같네.
반갑네.
이거 아닌가? 저쪽인가? 아, 그러네요. 다 속여야지. 빵빵! 빵빵! 우산 적었어?
어?
우산 적었어?